안녕하십니까. 문경돌을 주로 탐색하고 소개하고 있는 나홀로 수석인입니다. 이 보시는 돌은 문경 한해 돌로서 작년 가을에 취석한 녀석입니다. 이 녹색 계열의 돌인데요. 약간의 변화가 있는 단봉석입니다. 이 크기는 장이 37 정도 되고요. 고가 20, 두께가 한 16 정도 됩니다. 물 뿌려 보겠습니다. 네, 물 뿌렸는데요. 이 석질은 수석감으로 무난하고요. 이 색깔은 녹색 바탕에 여러 색깔이 섞여 있고요. 패인 부분은 녹흑색입니다. 이 형은 단봉 형태로서요, 편안하게 감상할 수 있는 그런 형이죠. 이 왼쪽 파임에는요, 물도 조금 고입니다. 약간의 물고임이 되죠. 이 우측 변화 부분도 이 약간의 그 패인 꼴짜기를 나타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다만 그 우측 아래 부분이 이제 뒤로 휘감아 들어간 좀 단절된 듯한 그런 것이 이제 아쉽습니다. 네, 문경 한해 돌입니다. 작년 봄에 포크레인 작업이 있었던 곳인데요. 늦가을에 탐색해서 취석한 녀석입니다. 이 작지만 좋은 변화를 보이고 있습니다. 이 두 가지 연출이 가능한데요. 보시도록 하죠. 네, 눕힌 모습입니다. 이 모습도 변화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.
네, 크기는 장이 16이고요. 고가 9cm입니다. 두께가 7cm입니다. 물 한번 뿌려보죠. 네, 색질은 괜찮은 편입니다. 이 색은 녹옥 계열의 색인데요. 형은 뭐 세우든 눕히든 상경으로 봐도 됩니다. 이 작지만 변화가 돋보이는 돌입니다. 네, 보시는 돌은 용피석입니다. 이 지난 가을에 탐색한 녀석인데요. 예, 누르스름한 모습이 뱀껍데기처럼 징그럽게 보입니다. 산지는 예천이고요. 예, 보시다시피 때가 덜 벗겨진 상태입니다. 이 크기는 장이 27, 고가 14, 두께 16cm입니다. 이 용피석이 아주 강질이죠. 이 녀석도 용피석답게 아주 강질입니다. 이 색깔은 이곳 용피의 일반적인 색인 누르스름한 색으로서 이제 패인 부분이 보통은 붉은색인데요. 이 녀석은 패인 부분이나 다른 부분이 거의 비슷합니다. 같습니다. 물 한번 뿌려보죠. 이제 뭐 별 볼 일 없는 형태이지만요. 이 용피석이기 때문에 석질 파악 차원에서 참고하시도록 올려봤습니다. 예, 아무쪼록 수석 생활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